컴퓨터 공부방 정기철입니다. 우리 지금 컴퓨터 과학 개론 5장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5장 중에서도 우리는 지금 5.4절 프로그래밍 문법을 배울 차례인데요. 교재가 있으신 분은 교재 187쪽입니다. 프로그래밍 문법을 이제 배울 텐데 이 교재에서는 파이썬 언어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의 187쪽부터 198쪽까지 10여 페이지에 걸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관련으로 별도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해 둔 게 있습니다. 여긴데요. 주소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우리 교재 관련된, 그러니까 교재가 출판되고 나서 부가로 드리는 정보들을 모아둔 사이트인데, 물론 출판사 홈페이지 가도 찾을 수 있겠지만 여기가 가장 최신의 정보입니다. 오탈자 모음도 따로 있고요. 또는 부가적인 설명들, 그리고 또 다른 제가 촬영한 유튜브 영상들도 다 있으니까 참고를 하실 텐데, 거기에 이제 5장 프로그램 언어 파이썬의 실습 예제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오시면 앞에서 제가 설명드리지 않고 넘어온 부분인데, 2장에서도 각각의 진법이나 데이터 표현과 관련된 파이썬 코드들, 예제 코드들이 있고요. 오늘 드릴 핵심은 5장이죠. 5장에서 교재에 쓰고 있는 예제와 유사한 예제가 0번 예제 코드부터 12번 예제 코드가 다 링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글에서 제공하는 Colab이라는 사이트에서 작성을 했고, 그 링크를 눌러가면 각각의 파이썬 문법을 기초적인 것부터 조금씩 조금씩 주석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요 환경이 Colab이라는 사이트인데요. 그 Colab에 대한 설명은 0번 영상으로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관련 유튜브 동영상도 각 예제 코드마다 모아서 따로 촬영을 해뒀으니까 여기 보시면 재생 목록을 순서대로 보시면서 관련 예제 코드를 따라가시면서 Colab에서 파이썬을 배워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 있는 예제는 교재에 있는 예제보다 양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다 출판하고 나서 교재를 계속 손보고 있는 중이어서 책에 있는 설명과 여기 Colab에 있는 각 예제 코드의 설명을 같이 보시면서 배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까지가 5장입니다. 교재를 잠깐 보시면 198쪽까지 5장 설명을 마치고요. 그리고 예제와 연습 문제를 쭉 보시면 212쪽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5장 관련 부분에 대한 설명 이해 안 되시면 관련 영상의 하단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5장의 끝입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6장 자료구조, 그리고 7장은 알고리즘이라는 파트인데 아마 컴퓨터를 배우실 때, 특히나 프로그래밍을 배우실 때 가장 핵심적인 두 개의 분야죠. 이제 자료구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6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